생마늘과 초마늘과 전자레인지마늘 전격 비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철이스와 함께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부쩍 기억력이 깜빡깜빡하거나 혈압이 높아져서 걱정인 분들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바로 치매와 혈관 질환일 텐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모든 고민을 한방에 날려줄 특급 비법이 우리 주방에 항상 있는 마늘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지금이 딱 제철인 햇마늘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렸을 때 벌어지는 기적 같은 변화와 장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게다가 생마늘은 물론 식초에 숙성시킨 초마늘까지 각 마늘 섭취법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마늘, 왜 우리 몸에 좋을까? 마늘은 예로부터 100가지 이로움을 주는 일회백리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에 좋은데요. 특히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그야말로 팔방미인입니다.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을 해서 식중독 예방에 좋고요. 우리 몸의 면역력을 쑥쑥 높여주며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까지 있답니다. 게다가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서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전을 막아주는 데 탁월해요. 그래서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알리신의 효능을 무려 9배나 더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햇마늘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보약이 된다. 자, 집중해주세요. 지금부터 햇마늘을 보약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준비물은 간단해요. 햇마늘 몇 쪽과 전자레인지. 1. 먼저 햇마늘을 깨끗하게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2. 그리고 통마늘 그대로 전자레인지용 접시에 담아주세요. 3. 여기서 중요합니다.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에서 2분 정도만 돌려주세요. 마늘의 크기와 전자레인지 사양에 따라 시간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늘이 살짝 물렁해지고 껍질이 쉽게 벗겨지는 정도가 적당해요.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마늘을 돌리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바로 마늘 속의 알리신이 열을 받으면서 숙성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때 S아릴시스테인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으로 변하게 됩니다. 알리신에 열가열을 하면 S아릴시스테인으로 변화 과정. 이 S아릴시스테인이 바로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성분은 생마늘의 알리신보다 체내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서 우리 몸 구석구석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청소해줍니다. 그럼 S아릴시스테인의 놀라운 효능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1. 뇌 건강 개선 및 치매 예방. S아릴시스테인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치매를 유발하는 주범으로 알려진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의 축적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어요. 꾸준히 섭취하면 기억력 향상은 물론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2. 강력한 혈관 청소부.
혈관 질환 예방. 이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해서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등 무서운 혈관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3. 면역력 up. 항암 효과 up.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S아릴시스테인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활성화를 돕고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암 효과로 암 예방에도 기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린 마늘 하나로 면역력과 항암 효과까지 챙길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4. 냄새 걱정 없이 달콤하게. 생마늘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가 바로 강한 냄새잖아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마늘 특유의 맵고 알싸한 향은 사라지고 마치 밤을 찐 것처럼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생마늘 냄새 때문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생마늘과 초마늘과 전자레인지, 마늘, 전격 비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우리가 흔히 먹는 생마늘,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초마늘 즉 식초 숙성 마늘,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전자레인지 마늘을 전격 비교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섭취법을 찾아드릴게요. 1. 생마늘 섭취의 장단점. 먼저 생마늘입니다. 마늘 본연의 강력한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생마늘의 장점은 강력한 알리신 효과입니다. 생마늘 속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식중독 예방에 탁월합니다. 생마늘의 두 번째 장점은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생마늘의 세 번째 장점은 항암작용입니다. 알리신의 강력한 항암 성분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생마늘의 단점은 강한 매운맛과 위장 자극입니다. 맵고 아린 맛이 강해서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속쓰림, 복통 등 소화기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공복 섭취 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생마늘의 두 번째 단점은 입냄새입니다. 마늘 특유의 강한 냄새 때문에 섭취 후 입냄새가 오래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생마늘의 세 번째 단점은 낮은 흡수율입니다. 알리신은 불안정한 성분이라 조리 과정에서 쉽게 파괴될 수 있고 체내 흡수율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2. 식초 숙성 마늘 즉 초마늘의 장단점. 다음은 식초에 숙성시킨 초마늘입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소개되었죠. 초마늘의 장점은 매운맛 중화 및 부드러운 맛입니다. 식초의 산성이 마늘의 매운맛을 중화시켜 섭취가 용이합니다. 초마늘의 두 번째 장점은 소화 촉진 및 피로 회복입니다. 식초의 유기산과 마늘의 유효 성분이 결합하여 소화를 돕고 피로 물질을 분해하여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초마늘의 세 번째 장점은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식초 자체도 혈액순환 개선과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도움을 주므로 마늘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초마늘의 네 번째 장점은 장기간 보관 용이입니다. 식초에 절여 보관함으로 비교적 장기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초마늘의 단점은 긴 제조 시간입니다. 초마늘은 숙성하는데 최소 1개월 이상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초마늘의 두 번째 단점은 신맛 부담입니다. 신맛이 강해서 위산 과다이거나 위염이 있는 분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초마늘의 세 번째 단점은 S아릴시스테인 생성 미미입니다. 식초 숙성 과정에서 S아릴시스테인 생성이 전자레인지 조리만큼 활발하지는 않습니다. 3. 전자레인지 마늘의 장단점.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핵심, 전자레인지 마늘입니다. 전자레인지 마늘의 장점은 S아릴시스테인 압도적 생성입니다. 전자레인지의 열이 마늘 속 알리신을 S아릴시스테인으로 효과적으로 변환시켜 치매 예방 및 혈관 건강 효능을 극대화합니다. 흡수율 9배 증가. 전자레인지 마늘의 두 번째 장점은 맵고 아린 맛과 냄새 제거입니다. 마늘 특유의 강한 맛과 냄새가 사라져 누구나 거부감 없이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마늘의 세 번째 장점은 간편하고 빠른 조리입니다. 단 1분에서 2분 만에 건강한 마늘 요리를 만들 수 있어 바쁜 현대인이나 시니어분들에게 최적입니다. 전자레인지 마늘의 네 번째 장점은 부드러운 식감입니다. 찐밤처럼 부드러워서 치아가 약한 분들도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마늘의 단점입니다. 생마늘의 생알리신 효과는 일부 감소. 열조리 과정에서 알리신이 변형되므로 생마늘 섭취를 통한 알리신 본연의 강력한 항균, 살균 효과는 일부 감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아릴시스테인으로 변형되어 다른 효능은 더 강력해집니다. 전자레인지 마늘의 두 번째 단점은 대량 보관의 어려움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어 보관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소량씩 만들어 신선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세요? 각 섭취법마다 장단점이 명확하죠? 여러분의 건강 상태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치매 예방과 혈관 건강에 집중하고 싶고 간편하게 마늘을 섭취하고 싶다면 저는 단연 전자레인지 마늘을 강력 추천합니다. 전자레인지 마늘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린 마늘을 어떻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지 활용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그냥 드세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껍질을 까서 하루 두 쪽에서 세 쪽씩 그냥 드셔보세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두 번째로 밥에 비벼 드세요. 따뜻한 밥에 전자레인지 마늘을 으깨 넣고 참기름, 간장 약간을 넣어 비벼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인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세 번째로 빵에 발라 드세요. 으깬 마늘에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를 약간 넣고 섞어 토스트나 바게트 빵에 발라 드시면 훌륭한 건강 브런치가 됩니다. 네 번째는 샐러드 토핑으로 샐러드에 으깬 마늘을 올려주면 풍미가 더해지고 건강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각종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닭백숙, 보쌈, 삼겹살 구이 등 평소 즐겨 드시는 요리에 전자레인지 마늘을 곁들이면 훨씬 깊은 맛과 건강을 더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마늘, 자주 묻는 질문 Q&A 그리고 주의사항. 여기서 잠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몇 가지에 답해드리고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 질문 1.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마늘의 비타민이나 다른 영양소는 파괴되지 않나요? 1번 질문의 대답은 마늘의 주성분인 알리신은 열에 약한 성분이지만 역설적으로 열을 가했을 때 S아릴시스테인이라는 더욱 강력하고 흡수율 높은 성분으로 변환됩니다. 비타민C 등 일부 열에 약한 수용성 비타민은 손실될 수 있으나 마늘의 핵심적인 건강 효능을 제공하는 성분은 오히려 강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두 번째 질문의 대답은 일반적으로 하루 2쪽에서 3쪽 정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부작용은 없나요? 위가 약한데 괜찮을까요? 세 번째 질문의 대답은 전자레인지에 돌린 마늘은 생마늘보다 위장 자극이 훨씬 적어서 대부분의 분들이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극도로 위장이 약하거나 공복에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식사 후에 드시거나 소량부터 시작하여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혈액응고제를 복용 중인데 마늘을 먹어도 될까요? 네 번째 질문의 대답은 마늘은 혈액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와파린 같은 혈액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도 섭취 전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햇마늘 전자레인지 비법, 그리고 생마늘, 초마늘의 장단점, 비교 분석까지 정말 유익하셨죠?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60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지켜줄 것입니다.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마늘 섭취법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철이스와 함께와 언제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